안녕하세요. 다시 요한복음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 간음 중에 잡혀온 여인이 예수님께 용서를 받는 그 내용입니다. 자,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초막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계실 때 이야기죠. 이때 회중의 일부는 예수님을 믿고 일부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일부는 관망하고 그런 상태인 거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감람산에 가셨다는 것은 감람산에서 거처할 곳이 있었다. 뭐 기도하셨던지 그런 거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초막절 명절에 그 명절 기간만 계셨던 게 아니라 끝나고, 명절이 끝나고 더, 더 계신 거죠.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예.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회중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삼 절에 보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웠다. 여기 우리가 지난주에 본 대로 칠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잡으려고 그 수하의 사람들을 보냈었잖아요. 그렇지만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잡아오지 못한 것을 알고 이제는 다른 방법을 세웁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은 빠졌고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웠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음행 중에, 간음 중에 현장에서 잡히려면 남자와 여자가 동시에 잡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남자는 데리고 오지 않았다? 이상하잖아요. 이거는 어떤, 어떤 형태로든지 어떤 그런 함정을 만들어서 그 함정에 여자가 빠뜨, 여자가 빠지게 하고 그 남자는 어, 두고 더 불쌍한 사람. 그래 이 여자는 반드시 이제 유부녀여야 되는 거잖아요. 가운데 데리고 와서 데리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거, 이게 이 사람들의 말이 얼마나 정확한가요? 안 정확한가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그 죽이는 방법은 돌을 들어서 죽이는 건 맞아요. 그러면 이 둘 다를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 지금 이스라엘 예수께서 계실 동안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로마에서는 이렇게 종교적인 아, 그 형벌 이걸 인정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빌라도가 통치하고 있던 예루살렘에서 실제로 바리새인들이 그 여자를 돌을 들어서 쳐서 죽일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네, 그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그러니까 모세 율법에 이렇게 됐는데 죽여라. 그러면 로마의 실정법을 어기는 거죠. 죽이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죠. 그래서 어, 만약에 죽여라 그랬으면 로마에게 고발을 하고 안 그랬으면 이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다. 자기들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으면서도 이런 트랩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간음할 그런 현장으로 여자를 유도했다는 거, 그것도 어, 트랩이지만 이제 두 번째 트랩은 실제로는 예수를 어, 빌라도에게 고발할 그런 기회를 갖고자 했던 거죠. 그랬을 때 예수께서 그 얼마나 흥분된 그런 자칫 잘못하면 정말 돌이 날라올 수 있는, 돌이 예수께도 날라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이게 뭐 무슨 무슨 글자를 썼느냐가 하나도 안 중요해요. 그거보다는 그들을 좀 이렇게 안정시키는 그런 거죠. 그런데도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그랬을 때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오해하면 안 돼요.
너나 나나 다 죄인이니까 죄를 짓자, 이런 식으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닙니다. 너나 나나 죄인이기 때문에 어떠한 형벌을 누구에게 가할 수도 없다, 이 말씀도 아닙니다. 너나 나나 죄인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그냥 서로 그냥 하향 평준에서 살아야 돼, 그 말씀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분명히 이 여자의 죄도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죄인이니까 죄를 지으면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오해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나서 팔 절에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신다. 처음에는 그들이 자기들이 뭔가 예수님을 트랩에 넣었다, 함정에 빠뜨렸다 생각할 때는 계속 그 질문을 했지만 예수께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돌로 먼저 치는 그 사람은 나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죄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그 사람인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고 다시 땅에 엎드려, 땅에 굽혀서 땅에 쓰시는 거예요. 예. 땅에 몸을 굽히사 땅에 쓰셨다. 그러니까 몸을 굽히셨다는 얘기는 시선을 그 여인에게서 예수께로 돌리는 그런 역할을 하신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께 돌이 날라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 주님은 그들의 눈도 바라보지 않고 그들의 손도 바라보지 않고 그들의 돌도 바라보지 않고 시선을 땅에 두시고 낮추신 거예요. 얼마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낮추셨는가에 대한 아주 상징적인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구 절이 이제 놀라운 건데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어른으로부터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아요. 이 여자를 끌고 온 사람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사람들처럼 열심히 연구하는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를 죽일, 예수를 제거할 그 고발할 조건을 가지려고 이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 자리를 떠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최악의 상황은 아닌 거예요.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스데반을 죽일 때 그들이 스데반의 말을 듣기 싫어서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고 돌을 던진 거잖아요. 예수님을 죽일 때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러 소리 지른 거죠. 그러나 이 상황에서는 아직 그 상황이 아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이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일의 그 놀라운 점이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것. 이게 바로 핵심인 것. 아직 양심이 살아있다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양심이 살아있었다. 네. 그 군중도 마찬가지고 바리새인 서기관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이미 이 여자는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다 얼굴도 보이고 그래서 이미 거의 사회적으로 매장될 정도의 형벌을 받은 거예요. 그 자체로. 그 상황에서 우리 주님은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여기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는 것은 나를 나, 내가 너를 용서한다. 죄를 방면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너는 죄를 짓지 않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 죄를 지었지만 그 죄를 용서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거죠. 예, 이게 불과 열두 절의 짧은 내용이지만 이 안에 무수한 진리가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런 입장에 서는 사람들, 세상에서 볼 때는 뭐 판사, 검사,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 일을 아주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럴 때 이 사람들이 정말 그 정의롭게 하느냐, 아니면 그냥 돈과 논리에 의해서만 하느냐, 이런 것도 심각한 문제잖아요. 제일 핵심은 우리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우선적인 죄, 그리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죄를 범하지 않고 사는 거죠. 그러나 죄를 범하였을 때, 죄를 범하였을 때 그 죄도 역시 이웃에게도 죄고 하나님께도 죄인 거예요. 그래서 제일 핵심은 당연히 죄를 범하지 않고 사는 거죠. 두 번째는 내가 내가 피해자여도 내가 피해자여도 심판자는 내가 아니라, 심판자는 하나님이시고 또 공동체이고 세상이 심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심판하는 그 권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심판하려고 할 때 나도 결국 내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너나 나나 다 죄인이니까 우리는 다 그냥 그렇게 하향평준에 살자. 우리 주님은 절대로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이 얼마나 낮아지셔서 이 여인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그녀를 그 상황에서 구해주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 여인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하시고서 돌아볼 때 주님, 바로 제가 이 여인의 입장에 놓여 있었고 주님의 은혜로 다시 살게 되는 이 은혜를 매일 체험하며 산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